바닷가에 사람들이 많네요. 방역이고 나발이고 씨발 마스크 벗고 존나게 처먹네 씨발. 이런 테이블도 아주 꽉꽉 찼고. 아유, 저 육지 것들. 쓰레기나 잘 버려 이 개새끼들아. 자, 오늘도 배달대행 하러 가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여기 미래창조관.
네, 여기 맞아요.
여기 지금 3시 다 돼가는데요. 저는 한 콜밖에 못했어요. 콜은 간간히 들어오는데 내가 눌러서 잡을 수가 없어요. 너무 빨리 사라져. 계속 이럴 것 같아요. 저기 대행 오토바이 하나에 여자가 몇 명이 붙어 있는 거야. 아, 좋겠다. 나도 끼고 싶다. 이게 배달 하나 끝난 다음에 바로 또 다른 배달이 있으면 좋은데 콜이 없어요. 콜이. 솔직히 이게 나와 있는 것 자체가 손해예요. 손해. 큰 손해. 아, 계속 차에 있으니까 목만 마르고 이게 금방 안 얼어요. 안 녹아요 이게. 아, 콜도 없고 씨. 이러면 완전 손해인데.
12시에 나오는 의미가 없잖아. 응? 이게 뭐 하는 거야, 이게. 두 콜하고 뭐 하는 거야, 이게. 칵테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현재 5시 좀 넘었습니다. 없어요, 콜 못. 제가 콜을 못 잡았어요. 이렇게 하고 있는데도 딱 팍 눌렀는데도 지금 못 잡았어요. 계속 두 개란 소리죠, 지금. 아, 콜 잡았습니다. 근데 지금부터 30분 기다려야 돼요. 그 잡은 게 어디냐겠지만은 지금 5시 반 돼서 한 콜 잡았거든요. 이 콜로 인해서 계속 쭉쭉 콜이 있었으면 좋겠어요. 냄새가 엄청 나더니 이걸 빠니까 꾸정물이 그렇게 나와. 아, 이걸 빨으면은 뭐로 쓰고 다닐 거냐고요? 저 헬멧 하나 더 있잖아요. 이건 말려야겠어요. 저에겐 이 헬멧이 있죠. 게토레이. 내가 지금 두 박스 사가지고 먹고 있는 거.
편의점에서 오늘까지 이제 준 거.
고맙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다 안 된대요, 오늘 장사.
아, 진짜. 씨. 아, 아, 이번엔 될 줄 알았는데. 씨. 유서 화이팅! 화이팅! 오케이. 이것까지 해서 딱 10개 지금 딱 했고요. 지금 8시가 좀 넘었어요. 콜이 하나도 없고 계속 이렇게 누르고 있어야 되네. 누르고 있던가 순간적으로 하던가. 그래도 뭐 뺏기겠지만 그래도 가끔 잡힐 때도 있어요. <laughs>
상시 녹화를 시작합니다.
이래서 오전에 5콜은 해야 된다는 거예요. 그래야 오후에 15콜, 17콜 그렇게 하죠. 내일은 좀 더 많겠죠 뭐. 지금도 뭐 달리는 사람들 있어요. 달리는 사람들 있고, 또 이제 쉬는 사람들도 있고, 또 어디가 소주 한잔 하는 그런 라이더들도 있겠죠. 저는 오늘 도시락 사서 집에 가서 한잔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근데 오늘 낮에는 정말 두 콜은 너무 심했던 것 같아요. 저는 오늘 수고하셨습니다. 오늘 가겠습니다. 내일 또 열심히 파이팅!